예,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거 보면은 be동사가 있는 부정문과 의문문 해가 나옵니다. 맞죠? 부정문 우리가 be동사 다음번에 not 붙인다 하는 거고, 맞죠? 됐습니까? 의문문은 be동사하고 주어하고 자리가 바뀌어 있을 겁니다. question mark 들어오는 거. 따라왔습니까? 자, A번 볼게요. be동사가 있는 부정문 가는 거 밑줄 치세요. 됐습니까? 자, 무엇 무엇이 아니다. be동사가 이다 하는 의미니까 아니다 하면 되겠습니다. 맞죠? be동사가 있다 하는 뜻이었으니까 없다 하면 되겠다. 맞죠? not이 붙었으니까. 됐습니까? 형태로는 be동사 다음번에 not을 붙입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예, 그래서 주어가 I고 you고 he, she, it. He, she, it은 뭐라고 얘기할래요? 요거? 삼인칭이고, 맞죠? 맞습니까? 단수라 하는 거 알아야 되겠다. 맞죠? 주어가. 됐습니까? 자, we, you, they는 밑줄 치고 화살표 당겨내 가지고 뭡니까? 요건 지금 you는 이인칭이고 we는 일인칭이고 they는 삼인칭이고, 맞죠? 일인칭, 이인칭, 삼인칭의 공통점이 뭡니까, 얘들? 그렇죠. 복수입니다. 맞죠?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자, 그때 be동사 형태들이 변하는 것만 보여주고, 맞죠? 그러고 not not 붙여주면 됩니다. 두 번째, 여기서 am의 과거 형태 was 됐다 하는 것도 한번 봐주세요. was not 형태고, 맞죠? You are의 과거 형태 were 됐다 하는 거 were not 형태입니다. 맞죠? 됐습니까? 너는 아니었다 또는 너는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맞죠? 됐습니까? 자, 줄임말도 한번 봐줘야 되겠네요. 맞죠? I am, I am 줄여가지고 I'm 형태 apostrophe 그러고 am만 붙여주면 됩니다. 맞죠? You are에서 a 없애고 apostrophe r e 붙이면 됩니다. 맞죠? 거기에 not이 붙어서 어쨌건 간에 be동사 뒤편에 not 붙인다. 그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요거에 따라왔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인칭대명사하고 be동사를 줄여놓은 거라면은 그 다음 번표에서는 you aren't에서 aren't는 알고 있죠. 맞죠? 어떤 거? are not을 줄여놓은 겁니다. 맞죠? 따라옵니까? 자, 근데 인칭대명사하고 be동사하고 줄인 상태에서 또 be동사와 not을 줄일 수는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된다. 그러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요거는 다 알고 있죠. 맞죠? 뭐 초등학생들도 다 알 겁니다. 이거는 예문으로 바로 볼게요. 자, 첫 번째 문 말고 두 번째 문으로 볼게요. I was in the classroom. 보입니까? was가 동사네요. I가 주어 되겠습니다. 맞죠? 나는 in the classroom 어디에 있었다?
음, 교실에 있었다 이 말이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모르는 단어 다 적으세요. I wasn't sick 형태 됩니다. 맞죠? Wasn't sick 형태. 잡힙니까? Was not을 줄였는 겁니다. 나는 아프지 않았었다 이 말이 됩니다. 맞죠? 해석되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B번에 be동사가 있는 의문문, 의문문 동그라미 할까요? 자, 아까 전에 모두의 선두에 말했던 것처럼 어떤 겁니까? Be동사가 있는 의문문은 주어하고 be동사의 위치를 어떻게 합니까? 서로 바꾸어 가지고 be동사가 앞에 나오고 주어가 뒤편에 나오면서 자, question mark 물음표를 붙여주면 됩니다. 맞죠? 여기까지 따라옵니까? 오케이, 계속 갈게요. 갈게요. B번에 be동사와 있는 의문문해가 나오는 부분은 주어하고 be동사의 위치를 바꾸어서 be동사 주어 나타내고 question mark를 붙여주면 된다 하는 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맞죠? 됐습니까? 자, be동사의 현재형일 때는 뭐뭐입니까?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뭐뭐가 있습니까? 해도 되겠죠. 맞죠? 있나? 해도 되고 뭐 쉽게 얘기하면 됩니다. 물어보면 됩니다. 여하튼 자, be동사의 현재형 주어 question mark 하는 말입니다. 맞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래서 am I 이렇게 돼버리면 내가 뭐뭐 입니까? 내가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자, am I로 물어봤을 때 내가 그렇습니까? 하니까 그러니까 내를 물어보니까 대답하는 사람 입장에서 네가 그렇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니까 yes, you are 뭐 이렇게 얘기하고 대답에 있어가 부정은 뭡니까? No, you aren't 형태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고 삼 인칭만 한번 볼게요. 일 인칭, 이 인칭은 알 건데 이 인칭에서 are you 물어보니까 yes, I am 형태 되고 맞죠? 그러고 no, I am not 형태 되는 거. 너가 그렇습니까? 예, 저는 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여기에 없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너로 물어보면은 I로 대답하고 I로 물어보면 너로 대답하고 하는 걸로는 서로 바뀌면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삼 인칭 요거만 한번 잠깐 볼게요. 삼 인칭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he, she, it 형태 되고 맞죠? They 형태 되고 맞죠? 됐습니까? 자, he, she, it부터 먼저 볼게요. 자, 그는 그러합니까? 또는 그는 있습니까? 그녀는 그러합니까? 그녀가 있습니까? 그것은 그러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경우에는 자, 삼 인칭으로 대답을 해줍니다 하는 겁니다. 다릅니까? 예, 그는 그렇습니다. 아니요. 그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는 거 맞죠? 삼 인칭으로 물어보면 삼 인칭으로 대답한다 라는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맞죠? 따라옵니까? 오케이. We 한번 볼까요? Are you, are we로 물어보면 우리가 있습니까? 우리가 뭐뭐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맞죠? 예, 너희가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거 일 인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e는.
됐습니까? 일 인칭으로 물어보면은 이 인칭으로 대답해주고 너는 가는 말로 대답을 해주고, 맞죠? 단수든 복수든. 따라옵니까? 어, 요것만 설명하면 알겠죠? 오케이. 자, 또는 또는 뭐로 대답합니까? 우리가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 나도 포함되어 있을 때는 우리는 그러합니다 하는 거 we로 대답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Are you로 물어보면은 맞죠? 너희들 하는 요거는 이 인칭이면서도 뭡니까? 복수입니다. 맞죠? 너희들이 그렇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 밑에 are we 밑에 보이는 are you는 맞죠? 됐습니까? 너희들 학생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맞죠? 예, 우리는 학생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맞죠? 따라옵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거 we로 대답, yes, we로 대답, we are로 대답합니다. 이해하겠습니까? 야, 그러고 난 뒤에 학생이 아니라 그랬을 경우에는 no, we aren't 형태 됩니다. 맞죠? 여기까지 이해합니까? 예. Are they 형태. 그들이 학생입니까? 이렇게 보면 그들은 일단 삼 인칭입니다. 맞죠? 그러면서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그렇죠. 복수 되겠다. 맞죠? 됐습니까? 삼 인칭이면서 복수로 물으면 삼 인칭은 무조건 뭐? 삼 인칭 그대로 대답을 해준다 하는 거. Yes, they are 형태. 그들이 학생입니까? 아니요, 그들은 학생이 아닙니다. 삼 인칭은 무조건 삼 인칭으로 대답해준다 하는 걸로 생각해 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원칙 한번 정리할게요. 그러면 일 인칭은 이 인칭으로 대답을 해주고 기본적으로 맞죠? 이 인칭으로 물어봤을 경우에 일 인칭으로 대답을 해줍니다. 맞죠? 삼 인칭은 삼 인칭 그대로 대답합니다. 단수든 복수든 맞죠? 여기까지 따라옵니까? 단 한 가지 일 인칭이면서 복수일 경우에는 뭡니까? 너희들 해가지고도 대답할 수 있고 우리들 해가지고도 대답할 수 있다 하는 두 번, 여기서 칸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 요것들 집중해 주세요. 알겠습니까? 얘기 하나 먹습니까? 집중 바짝 하고 들어야 됩니다. 정신 차리고. 됐습니까? 자, am I late 형태 예문 한번 볼게요. 내가 늦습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no, you aren't 형태. I로 물어보니까 you로 대답하면서 맞죠? no니까 not 들어갑니다. 맞죠? 됐습니까? 어, 너 늦었어. 너 늦어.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러면 yes, you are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자, 그 밑에 예문 한번 볼게요. Is he honest 형태 되면 그가 솔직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예, 그는 솔직합니다. 삼 인칭으로 물을 경우에 삼 인칭으로 바로 대답해 주면 된다. 맞죠? 별표 볼게요. 긍정인 대답의 경우는 주어와 be동사를 줄여 쓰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맞죠? 됐습니까? 어, 요것도 한번 잘 봐주, 봐줍니다. 자, 이 번에서 be동사의 과거형일 때 해가지고 과거형 동그라미 하세요. 자, be동사 과거형의 뜻이, 뜻은 이었습니까? 또는 뭐다? 있었습니까? 이다, 있다에서 이었냐, 있었냐 하는 걸로 물어보면서 과거 형태로만 얘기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오케이. be동사의 과거 형태는 알고 있죠? 뭐 있습니까? 우리 was 형태 있고, 맞죠? 그러고 be동사가 아, 주어가 복수일 경우에 were 형태 있고, 맞죠? 두 개밖에 없죠. 맞죠? 따라옵니까? 오케이. 자, 그러고 주어를 적어준다. 주어를 적어주면서 question mark가 따라오면 아, 의문문이구나. 어쨌건 be동사가 현재 시점이든 과거 시점이든 시제가 현재든 과거든 간에 주어하고 be동사하고 자리만 바꿔주고 question mark 붙여주면은 의문문이 되는구나 하는 걸로 생각하고 과거일 때는 었냐 뭐 이렇게 과거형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우리 국어상으로는. 맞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예문 한번 볼게요. 그럼 두 번째 예문 보세요. Were you happy last Christmas 형태 되어 있습니다. 맞죠? 지난 크리스마스에 당신 행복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너로 물어봤으니까 네가 해야 되겠다. 맞죠? 여기서는 were you에서 you가 너희들이라 하는 뜻입니다. 복수형이면서도 너희들 하는 뜻입니다. 다시요. 너희들 하는 뜻입니다. 맞죠? 됐습니까? 너희들이라 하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는 말로 이인칭으로 물으면 일인칭으로 대답해야 되는데 일인칭에서도 복수 형태 yes we were 형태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예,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No, we weren't 형태 됩니다. 우리는 행복하지 못했어요. 행복하지 않았어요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음, 개념편 암기를 하고 연습 문제 풀게요.